안녕하십니까, 김사빈 목사님.
네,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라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네.
예, 교회는 침체돼가고 있는 이런 와중이라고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전 건축이라는 어마어마한 일, 또 우리가 평생의 소원이기도 하잖아요. 성전 건축이.
네, 그렇죠.
예, 다윗도 성전 건축을 하고자 원했으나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셨기에 또 할 수 없었던 그런 일을 우리 김사빈 목사님은 이렇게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전 건축 기공 예배를 드리게 됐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예, 어떤 계기로 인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된지요?
다윗 요셉처럼 계속 성전을 이렇게 꿈을 꾸면서 바라고 바라고 바랐더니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을 허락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했습니다.
네네.
지금 모두들 다들 어렵다고들 말씀하시는데 이럴 때일수록 침체된 가운데서 우리가 깨어서 더 기도해야 되고 주님의 낯을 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 어려운 시절에 다들 교회의 문을 닫고 있지만 저는 그 반대로 교회의 문을 활짝 열고 더욱 많은 교회들이 세워져서 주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곳에서 이렇게 계속 장마졌잖아요.
네, 너무 긴 장마였습니다.
예. 이렇게 긴 장마가 끝나자마자 이렇게 기공 예배를 드리게 되고 뜻깊은 날인데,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제가 달리 무슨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오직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 드릴 뿐입니다.
예, 목사님. 이제 그 아름다운 교회가 이곳에 세워질 것인데, 우리 김사빈 목사님께서는 이 목회의 비전, 또 계획 방향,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고 계시는지요?
네, 네, 네. 네, 저희는 여기가 파주시 광탄면 용미리다 보니까 지역 특성상 참 어려운 이웃이 많고 특히 다문화 가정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정말 이 아름다운 교회를 통하여 주의 복음이 한방에 증거되기를 원하고 또 이웃을 주님의 그 사명이었듯이 우리 주님의 우리들에게 내려주신 우리 주님의 말씀이었고 또 부탁이었기 때문에 저는 또 열심히 섬길 것이며 다문화 가정을 위하여 저희 아름다운 이 대한민국의 문화를 가리키고 전하고 또 부족한 가운데 서로 우리나라를 또 주의 나라를 증거하고 전하는 것이 우리 교회 비전이고 저의 꿈입니다.
네네. 네. 이제 아름다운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 속에서 부흥 성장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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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곳 용미리는 굉장히 처음에는 낙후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무덤이 많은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통해서 이곳에 하나님의 전을 세우시고 이곳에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 이 아름다운 교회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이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마르지 않는 샘물이 흘러나게 하시고 또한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서 하나님 일을 감당하며 세계적으로 많은 영혼들을 정말로 구원하는 그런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와 우리 김사빈 목사님과 그 모든 교회 성도들 일동 일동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